안녕하세요. 태성주주 여러분들. 여러분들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라겠고요. 태성의 주가도 잘 올라가고 있는 만큼 올해에는 좋은 결과가 나와서 여러분들 모두 행복한 일이 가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우리 태성주주 여러분들이 어떤 식으로 25년도를 대응을 해야 되는지, 그리고 태성의 주가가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 앞으로 나올 수 있는 재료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정확하게 살펴보면서 여러분들이 최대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매매 전략 같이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태성의 가장 큰 그림 주봉 차트로 확인을 하면서 패턴을 주목할 필요가 있는데, 24년도 5월부터 대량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파동이 형성됐습니다. 5월달에 상승 1파가 만들어지고 8월달에 2파가 만들어지고 다시 한번 3파가 만들어졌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이후에 조정이 어떻게 나왔는지를 확인을 해야 되는데 10월달에 N자형의 조정 파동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약 한 달 동안 박스권의 움직임을 나타난 이후에 상단을 돌파하는 주가 상승이 1월 달에 나왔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가격대가 어디냐면 여기 보시는 3만원의 가격대입니다. 태성의 주가의 변동성이 나오더라도 3만원을 지켜주는 선에서 변동성이 나오게 되면 추세가 계속 위쪽으로 유지가 된다고 해석을 할 수는 있는데, 일시적으로 이탈하는 건 괜찮아요. 그런데 3만원 이하에서 주가가 머물게 되면은 매물대에 대한 부담이 작용할 수가 있어서 그때는 보수적으로 대응을 하는 것도 괜찮은 매매 전략이다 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요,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태성은 한 번쯤은 여기 있는 4만원에 돌파 시도가 나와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태성 주주 여러분들은 물량을 그대로 보유를 했다가 4만원까지 올라왔을 때 돌파를 해주는지 아니면 저항을 맞고 떨어지는지 확인할 필요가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1차적인 목표가 4만원까지는 확인하면서 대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태성은 AI 반도체 핵심 기술 유리기판 장비를 연내 양산하면서 기대감으로 주가 상승이 나왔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태성은 유리기판 식각 장비를 제조하는 기업이죠. 최근에 브로드컴, 인텔, AMD 이러한 글로벌 빅테크 기업들이 반도체의 차세대 기판인 유리기판을 도입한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태성의 경우에도 매출이 성장할 수 있다라는 기대감이 자리가 잡고 있습니다. 유리기판의 경우에는요, 이전에 없었던 반도체 소재다 보니까 앞으로는 모멘텀이 계속해서 살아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제 시작이라는 거죠. 그래서 태성의 주가가 눌림이 나오더라도, 이러한 조정이 나오더라도 여러분들이 최대한 저점에서 물량을 모아간다는 건 중요한 매매 전략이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고, 태성의 실적도 이제부터는 증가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작년에 영업이익을 60억을 찍으면서 흑자 전환을 했습니다.
그런데 실적이 25년도에 꺾이냐라고 예상을 했을 때는 아니라는 거죠. 25년도에도 영업이익이 계속 증가할 거고 26년도와 27년도까지는 태성의 실적은 꾸준하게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셔야 돼요. 그 이유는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던 이 유리기판이 핵심 소재로 앞으로 유리기판이 미래 시장으로 선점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이라는 거, 이 부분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는데, 유리기판은요, 현재 한국이 전 세계에서 가장 앞서 있는 분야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증시에서는 주도 섹터가 될 거고 주도주가 될 거라고 보셔야 돼요. 최근에 SK그룹의 이 SKC가 유리기판 대장주로 주가가 계속해서 상승이 나오고 있는데, 그 이유는 이미 상용화가 진행이 됐기 때문에 주가가 반영이 된다라고 보셔야 돼요. 그래서 SKC의 일봉 차트를 잠깐 보고 넘어오시면 이렇게 급락성 매물이 나왔는데도 여기 있는 매물을 다 받아주면서 주가를 올려주고 있는 움직임이 확인이 되고 있죠. SKC가 52주 신고가 돌파 나와주게 되면은 태성의 주가도 52주 신고가가 돌파가 나와준다라고 보시면 돼요. 같은 섹터다 보니까 같이 움직이게 되는 거고 52주 신고가 돌파가 얼마 안 남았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는 4만원까지 돌파가 나오는지 확인을 하셔야 된다라고 미리 말씀을 드린 거고, 이전에 제가 태성 매수가 잡아드릴 때 11월부터 말씀을 드렸어요. 일봉 차트를 보시면 이런 식으로 N자형 조정이 나온 다음에 물량을 소화하는 과정에서 이때 제가 태성을 적극적으로 매수로 공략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이때를 보시면 11월 26일로 확인이 되거든요. 여기 보시면 신규 매수는 2만원 부근에서 저점 매수가 확인되는 흐름을 확인하면서 브리핑을 드리겠다라는 말씀을 드렸죠. 이때 말씀을 드렸던 이유가 실적이 꾸준하게 개선되는 부분을 제가 확인을 한 거고, 가장 중요한 건 이거예요, 여러분들. 시설자금 840억 원, 운영자금 120억 원의 주주배정 유상증자 결정 이후에 갭하락이 나왔는데 갭을 메꾸는 V자 반등이 출현을 했기 때문에 추세가 계속 상방 쪽으로 이어진다라고 보셔야 돼요. 그래서 결국에 차트 움직임도 굉장히 중요한데, 이런 식으로 고점에서 삼각수렴 형태의 지그재그 패턴이 나오게 되면 전고점 돌파가 나와주게 되면 매물대를 전부 받아주고 올리는 것이기 때문에 주가 상승이 강력하게 이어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잡아드렸던 가격 2만원에서만 여러분들이 진입을 할 수 있더라도 고점 기준으로 계산을 해봤을 때는 70%의 수익을 챙길 수가 있는 기회를 잡을 수가 있다는 거죠. 물론 여기서 우리가 매도를 할 건 아니지만 이렇게 바닥권에서 우리가 미리 매집을 하면은 수익을 100% 가까이 나오더라도 우리가 끌고 갈 수 있는 이런 매매 전략을 실행을 시킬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2차적으로 제가 여기 4만원까지 갈 때까지 여러분들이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해야 되는지 제가 정확하게 브리핑을 계속 드릴 수 있도록 하겠고요.
여러분들 유리기판에는요, 태성뿐만 아니라 ISC 제가 이전부터 많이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말씀을 드렸던 때가 11월 26일부터 말씀을 드렸죠. 여기 보시면은 신규 매수자분들 4만원 부근에서 진입이 가능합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때도 제가 실적을 같이 언급드린 적이 있어요. 자, 유리기판은요, 이제 적자에서 흑자로 전환이 되는 시점이고 실적이 이제 플러스로 계속해서 늘어나는 시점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11월 26일 날 이때입니다. 여러분들 이때 제가 공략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고, 눌렸다가 바로 올려줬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눌렸을 때 우리가 여기서 매수를 진입을 하더라도 고점 기준으로 몇 퍼센트가 나와요, 여러분들? 60% 가까운 수익을 챙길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지금 당장 매도하지 않더라도 우리가 ISC 끌고 가면 어때요? 100% 가까운 수익을 챙기는 게 전혀 어렵지가 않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주도주는요, 여러분들 미리미리 잡아야 돼요. 이렇게 올라온 상황에서 조정 나올 때 들어가는 거 나쁘지는 않은데, 그렇게 되면은 계좌 관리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우리가 손절가를 높게 잡아야 돼서 항상 이탈을 시키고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런 리스크를 생각을 한다면 항상 바닥에서 잡는 습관 굉장히 중요한 거고, 태성의 경우에는 주봉 차트로 봤을 때 추세가 계속 위쪽으로 연결이 되고 있죠. 추세가 깨지지 않고 있다 보니까 우리는 계속해서 끌고 가면서 1차적으로 4만원 돌파가 나오는지 확인을 하도록 하겠고요. 다만 여러분들 정배열인 상황에서 이렇게 이격도가 벌어지면 장대 음봉이 나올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런 부분을 조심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실시간으로 확인을 하면서 이렇게 매도 물량이 쏟아지면 여러분들한테 즉각적으로 여기서 말씀을 드릴 거니까 바로바로 대응을 해주시면 돼요. 어렵게 대응하지 마세요. 태성 기존 주주분들이나 신규 매수자분들은 여기 입장하셔가지고 제가 드리는 정보를 받으시면서 최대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매매 전략 확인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이나 시청자분들은 100% 무료고 평생 무료이기 때문에 그냥 입장만 하시면 되시고, 입장 방법은 간단해요, 여러분들. 영상 하단에 더보기를 보시면은 무료 소통방 링크 남겨드렸으니까 이 오른쪽 화면에 봉필이주식 소통방 보이시죠? 이게 뜨면은 입장 신청 버튼을 눌러주시면 돼요. 그리고 간단하게 문자로 소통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제 개인 번호가 있는데 010-8984-5821 이렇게 소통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확인해서 입장을 승인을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입장 신청 남겨주시고 보내주시고 대기를 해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태성 이제 대응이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어려운 분들은 핵심 매매 자료 제가 같이 보내드릴 건데 여기 안에는 여러분들이 대응해야 되는 매수가와 매도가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매수 단가를 그대로만 맞춰주시면 되시고 매도 단가도 기간별로 나눠드렸어요. 우리가 대응해야 되는 이런 변곡점 자리 있어요. 이런 변곡점 자리 확인을 하시면은 태성의 주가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여러분들이 확인 가능하실 거예요. 그래서 이 타이밍을 꼭 확인을 해주시고 태성이 앞으로 발표할 수 있는 기업의 공시 자료들 그리고 언론 자료를 비공개 보도 자료로 같이 정리해서 보내드릴 건데 주주분들은 내용을 알고 대응을 해주셔야지 심리가 흔들리지 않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비공개 보도 자료 같이 확인을 해주시고 태성 이외에 단기로 수익을 내고 싶은 종목을 찾으시는 분들은 히든 무료 추천주 제가 같이 보내드릴 겁니다. 이 종목은 바닥에서 올라오기 시작하는 세력주이기 때문에 실시간 대응이 어렵거든요. 그래서 이 종목은 여러분들이 매수하고 나서 30% 이상으로 수익이 올라왔다 하면은 여러분들이 자율적으로 매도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어렵지 않게 대응할 수가 있겠죠. 문자로 태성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해서 한 분 한 분 답장을 드릴 건데 번호는 여기로 똑같이 보내주시면 됩니다. 제 개인 번호 010-8984-5821로 소통방 입장은 소통 이렇게 보내주시고 태성 핵심 매매 자료는 제가 알아볼 수 있게끔만 태성이라고 보내주시면 바로 확인해서 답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태성 주주 여러분들 끝까지 끌고 가서 우리 어떻게든 크게 수익 챙겨 나올 수 있도록 하겠고요. 여러분들 영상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시면 태성의 영향력이 멀리 널리 퍼져서 태성의 주가도 같이 올라갈 수 있다라고 판단합니다. 그래서 좋아요 눌러주시는 만큼 제가 최선의 노력을 다해서 태성의 주가가 급등할 수 있게끔 많은 영향을 끼쳐볼 수 있도록 하겠고요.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없어서 급등주 매매가 어려우신 분들은 집중해 주세요. 여러분들에게 오늘의 급등주를 매일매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확인해 주셔야 할 것은요. 종목명과 매수가, 1차 목표가와 최종 목표가가 있습니다. 우선 종목명을 확인해 주시고요. 보내드리는 매수가에 장이 시작하기 전에 주문을 넣으시면 자동으로 체결이 됩니다. 장이 시작하고 나면 1차 목표가에 비중 50% 걸어 두시면 되는데 남은 비중 50%는 최종 목표가에 걸어 두시기만 하면 됩니다. 주가가 목표가에 도달하기만 하면 자동으로 체결되기 때문에 직장을 다니시거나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하루에 5분만 투자를 하시면 오늘의 급등주로 수익을 챙겨갈 수가 있습니다. 시간이 되시는 분들은 제가 같이 보내드리는 내용을 확인을 하시면 매매하는 데 있어서 많은 도움이 됩니다. 오늘의 급등주는 8시 30분부터 장이 시작하는 9시 이전에 미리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급하게 대응하지 않으셔도 급등주 매매를 편하게 매매하시는 것이 가능합니다.
다만 제가 한정된 인원으로만 오늘의 급등주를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먼저 신청해 주신 분들 한해서만 오늘의 급등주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 부분은 많은 인원이 오늘의 급등주를 받게 되면 시세 조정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시세 변동 없이 크게 수익 날 수 있는 인원으로만 오늘의 급등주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날 보내드린 오늘의 급등주를 보시면 매수가 28,000원에 걸어두시기만 하셨다면 장이 시작하고 나서 자동으로 체결이 되셨을 거고요. 1차 목표가 31,000원이 장 시작하고 나서 1시간 만에 수익 청산이 진행이 됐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50% 물량은 33,000원에 최종 목표가로 주가가 도달했기 때문에 자동으로 매도가 체결이 되셨을 겁니다. 수익률 기준으로는 1차 목표가는 매수가 대비 10% 이상 진행이 되었고 최종 목표가 기준으로는 18%까지 최종 매도가 진행이 됐습니다. 이날은 장 시작하고 2시간 30분 만에 최종 매도가 진행이 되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5분만 투자를 하셔도 하루 평균 수익률 10%에서 20% 가까운 수익을 챙기는 게 가능한 시장입니다. 다음날 보내드린 오늘의 급등주도 확인을 해보시면요. 여러분들이 확인해 주셔야 될 거 종목명과 매수가, 1차 목표가와 최종 목표가가 있습니다. 장 시작하기 전에 매수가에 걸어두기만 하면 자동으로 체결이 되고요. 장이 시작됐으면 1차 목표가의 비중 50%, 최종 목표가의 비중 50% 걸어두시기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보내드리는 내용을 같이 확인을 해주시면 되시고요. 이날도 8시 30분부터 9시 이전에 오늘의 급등주를 보내드리고 있고요. 한정된 인원으로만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먼저 신청해 주신 분들로만 오늘의 급등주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날 오늘의 급등주로 나간 하이드로 리튬을 보시면 매수가 2,550원에 장이 시작하고 나서 자동으로 매수 체결이 되었고요. 1차 목표가 2,800원이 장 시작 이후 30분 만에 체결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50% 분량 오후 2시 30분에 3,000원에 체결이 되면서 오늘의 급등주 매매가 마감이 됐습니다. 1차 수익률 기준으로 매수가 대비 10% 이상 수익이 났고요. 최종 목표가 기준으로 17% 수익이 났습니다. 이렇게 하루에 단 5분만 투자를 하셔서 오늘의 급등주로 수익을 늘려 가시면 됩니다. 오늘의 급등주 받아보실 분들은요. 앞에 남겨드린 번호 있죠.
010-8984-5821 여기 있는 번호로 문자로 단타라고 보내주시면 오늘의 급등주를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급등주는 장전 8시 30분부터 9시 이전에 보내드리고 있고요. 매수가 대비 20% 이상 수익이 나면 자율적으로 매도를 해주시면 됩니다. 오늘의 급등주는 한정된 인원으로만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먼저 신청 주신 분들만 순차적으로 보내드리고 있고요. 주식시장은 언제나 기회가 열려 있습니다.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요. 오늘의 급등주를 받으시면서 경제적 자유로 가시는데 한 걸음 앞서 가시기 바라겠습니다.